여러분, 오늘 징크 시공의 아주 충격적인 이야기 하나 하고 시작할게요. 지금 여러분 머리 위에 올라가 있는 그 리얼징크 지붕, 사실 그거 징크 아닙니다. 그냥 강판이에요. 놀라셨죠? 이름은 리얼인데 실제로는 가짜 페이크 징크라는 겁니다.
건축물의 첫인상은 외장입니다. 비를 맞고 바람을 견디고 시간을 버텨내는 것. 눈에 보이는 마감보다 보이지 않는 구조를 먼저 생각합니다. 건축물 외장 공사 기본부터 시공합니다. 징크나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징크나라입니다. 제가 현장에서 징크 시공을 하다 보면 건축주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게 바로 이겁니다. 사장님, 리얼징크로 하면 평생 가죠? 혹은 오리지널 징크랑 뭐가 달라요? 저는 그때마다 입이 근질근질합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우리나라 징크 시장의 90%를 차지하는 이 소재의 실체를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소재를 알아야 돈을 안 뜯깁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1점 첫 번째 폭로. 리얼징크라는 명칭의 모순입니다. 가장 먼저 짚고 넘어갈 거짓말, 바로 이름입니다. 왜 사람들은 강판을 리얼징크라고 부를까요? 이건 시공업계가 만든 교묘한 마케팅 용어입니다. 전문가의 팩트 체크. 진짜 징크 오리지널 징크는 아연 티타늄 합금으로 된 비철금속입니다. 녹이 슬지 않고 시간이 갈수록 은회색의 고풍스러운 파티나가 형성되는 아주 고가의 자재죠. 아연 징크는 유럽이나 미국에서 주로 사용하는 순도 99% 아연의 극소량 티타늄을 섞어서 만든 정품 징크 패널입니다. 반면 우리 한국에서 흔히 쓰는 리얼 징크는 0.5T 두께의 강판 스틸에 아연 도금을 하고 그 위에 페인트를 칠한 컬러 강판입니다. 즉, 성분 자체가 철이에요. 자석을 갖다 대면 찰떡같이 붙습니다. 소비자가 속는 이유. 업자들은 말합니다. 사장님, 이거 리얼 징크예요. 진짜예요. 라고요. 일반인은 리얼이니까 당연히 진짜 아연판인 줄 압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징크의 모양을 흉내낸 철판을 시공받는 겁니다. 징크나라의 한마디. 저는 이걸 가짜 징크라고 명확히 부릅니다. 가짜라고 해서 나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소비자가 철판을 징크라고 믿고 사는 건 엄연한 기만입니다. 두 번째 폭로. 그럼 사람들은 가짜인데 왜 90%나 쓸까? 자, 그럼 질문이 생기겠죠. 사장님, 그럼 왜 다들 가짜를 써요? 답은 간단합니다. 가성비 때문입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성능이 괜찮거든요. 다음은 리얼징크의 반전 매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리얼징크 컬러 강판의 수명은 얼마나 될까요? 관리만 잘하면 20년 이상 끄떡없습니다.
요즘은 도장 기술이 좋아져서 내구성도 훌륭해요. 오리지널 징크가 50년, 60년 간다면 리얼징크는 그 절반 정도지만 가격은 절반 이하로 저렴합니다. 시공업자의 고백. 우리나라 지붕과 벽체 포인트 징크의 90% 이상이 이 소재입니다. 저도 가성비를 중시하는 현장에는 리얼징크를 추천합니다. 20년 뒤면 집도 리모델링할 때가 되니까요. 문제는 알고 선택하느냐와 속아서 선택하느냐의 차이입니다. 요즘 디자인으로 핫한 루버강판 또한 같은 소재입니다. 다만 디자인 때문에 절곡이 많이 들어가 자재 가격이 다소 높게 평가됩니다. 핵심 포인트. 리얼징크는 나쁜 자재가 아닙니다. 훌륭한 대안 자재입니다. 하지만 업자가 이걸 오리지널인 것처럼 설명하며 비싼 값을 받는다면 그건 사기입니다. 세 번째 폭로 견적서의 함정, 추가 비용의 늪입니다. 인테리어나 건축 시공업자가 가장 많이 하는 거짓말 중 하나가 최저가 견적입니다. 특히 징크는 자재비보다 인건비와 부자재에서 장난치기 딱 좋습니다. 미끼 견적의 실체는 이렇습니다. A업체는 해배당 10만원, B업체는 해배당 14만원을 불렀다고 칩시다. 건축주는 당연히 A를 고르겠죠? 그런데 공사 들어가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아, 지붕 각도가 가팔라서 장비대가 추가됩니다. 후레싱 마감이 도면이랑 달라서 자재가 더 들어가네요. 진짜 견적 확인법. 견적은 추가 견적 없는 확정 견적과 시공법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떤 자재로 어떠한 시공 방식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20%, 30% 견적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징크판 0.5T 리얼징크 얼마, 투습 방수지 얼마, 고정 클립 얼마, 그리고 가장 중요한 스카이 장비대와 폐기물 처리비가 포함인지 반드시 물어야 합니다. 저희 징크나라는 처음부터 끝까지 변하지 않는 확정 견적을 드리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네 번째 폭로. 하자 원래 생깁니다라는 뻔뻔함입니다. 시공 후 1년 뒤 징크판이 우글거리거나 비가 셀 때 업자를 부르면 꼭 이런 말을 합니다. 아, 금속이라 온도 차 때문에 원래 그래요. 시간 지나면 펴집니다. 이거 다 거짓말입니다. 징크 시공의 디테일. 징크는 살아있는 생물과 같습니다. 여름엔 늘어나고 겨울엔 줄어들죠. 그래서 고정 클립과 슬라이딩 클립을 적절히 섞어 써야 합니다. 이걸 무시하고 피스로 꽉 박아버리면 판이 우글거리는 웨이브 현상이 생깁니다. 이건 기술 부족이지 금속 특성이 아닙니다. 누수 문제. 징크 지붕에서 물이 샌다? 그건 100% 마감 불량입니다. 거멀조끼 seaming을 제대로 안 했거나 후레싱 도면 설계 능력이 부족한 업체에서 나오는 흔한 실수입니다. 실리콘으로 대충 데운 곳에서 터지는 겁니다. 전문가는 실리콘에 의존하지 않고 금속끼리 접어서 물기를 잡습니다. 가장 중요한 도면 설계는 오래된 노하우와 시공법을 정확히 이해를 하는 사람이 현장에 맞는 도면 설계를 하였느냐가 관건입니다. 단열재와 방수지의 비밀. 겉만 징크면 뭐합니까?
속이 썩고 있는데 건축주가 안 본다고 대충 넘어가는 곳이 바로 단열재와 방수지입니다. 통기층 밴드의 중요성. 리얼징크는 철판입니다. 낮에는 뜨겁고 밤에는 차갑죠. 지붕 안쪽에 결로가 생기기 딱 좋습니다. 이때 공기가 흐르는 공기층을 만들어 골조에서 띄어서 각재 파이프로 하지를 잡습니다. 요즘은 시대가 바뀐 만큼 금속 철물은 아연도 파이프를 기본 사용합니다. 40에 40 각재를 가장 많이 사용하며 관급공사에는 50에 50을 사용하기도 합니다만 하중만 더할 뿐이지 40에 40 각재만으로 충분하다고 판단됩니다. 자재 바꿔치기 조심. 징크 시공팀 선정 시 가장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른 집의 징크나 루버 강판 디자인을 보시고 우리 집도 저 집처럼 시공되겠지 하면 가장 큰 실수를 하시는 겁니다. 거멀접기식 징크를 보시고 업체에 여기저기 견적을 받아보셨는데 타 업체보다 압도적으로 가격이 저렴하다면 그 업체는 선정하지 않는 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거멀접기식 징크가 아니라 인터로킹 방식 EPS 징크 판넬로 시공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를 아연각재가 아닌 목재 다루끼로 상을 걸어 합판도 없이 시공하실 수 있습니다. 30평 지붕의 경우 7일 이상 시공이 걸리는데 단 하루나 이틀에 시공이 끝나실 수 있습니다. 인터로킹 방식으로 판넬 위에 육각 볼트를 덕지덕지 붙이고 실리콘으로 지저분하게 바르고 마감도 엉망진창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3천만원 공사를 1천만원의 공사를 하셨고 난 이 정도로 만족해 저렴하니까 난 괜찮아 생각을 갖고 계신다면 패스하겠습니다. 다만 1천만원 공사를 3천만원에 시공을 하시며 사기당하시니까 문제의 소지가 생긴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결론은 정직한 시공이 결국 이깁니다. 오늘 이야기 정리해드릴게요. 첫째, 여러분이 아는 리얼징크는 사실 컬러 강판입니다. 둘째, 하지만 수명이 20년 이상 가기 때문에 가성비로는 최고입니다. 셋째, 중요한 건 가격을 속지 않는 것이고, 넷째는 원칙대로 시공하는 업자를 만나는 것입니다. 저는 건축주분들께 항상 말씀드립니다. 리얼징크를 선택하셔도 좋습니다. 다만 철판이라는 걸 알고 그에 맞는 합리적인 가격에 시공받으세요. 그게 제가 이 채널을 운영하는 이유이고 징크나라가 현장에서 땀 흘리는 이유입니다. 집 짓는 일이 스트레스가 아니라 행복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 견적서를 받았는데 이게 리얼징크인지 락 방식 칼라 강판인지 헷갈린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봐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징크나라였습니다. 정직하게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